Vlad and Niki.
어? 엄마 왔다!
예! 우와!
안녕 얘들아. 엄마의 새로운 차야.
타봐도 돼요?
안 돼, 내 차라고.
어. 응?
유후! 잘 가. 차고가 비었네. 차가 필요해. 좋았어. 내 게임 같은데? 응? 옷이 필요하군. 가자! 아주 좋아. 가자! Oh yeah! 준비됐어? 출발! 가자! 유후! 좋았어! 아이고, 내 차는 나쁘지. 좋았어!
가자! 더 빨리!
예, 1등이다!
어서 와! 우와, niki! 다른 몬스터 트럭을 갖고 싶어! 우와! 차를 골라, vlad! 이거야! 우와! 옷을 입자! 아주 좋아! 가자! 준비됐어? 달려보자고! 아이고! 가자! 유후! 우와! 우와!
예, 예, 내가 1등! 아주 멋졌어.
맞아, 형.
헉, 어머, 이건 어디서 난 거니?
엄마도 해볼래요?
헉, 정말 좋아.
문제 없어.
헉,
별 말씀을.
내 차였다고.
내 차야.
어?
하하.
어. 좋았어? 가자.
좋아. 멋져.
우와.
Okay.
드라이버가 되고 싶니? 차를 찾아보자. 이거 어때? 좋아?
해치.
어, 아하.
Come on. 안녕.
What?
어서 vlad.
어, 미안, 크리스. Come on.
가자. 유후. Oh yeah. 멋져. 유후.
대단해.
건축할 시간이야.
Okay.
건축가는 건설 장비를 다룰 줄 알아야지. 멋져. 벽은 벽돌로 만들 수 있어.
도움이 필요해.
우, 가자. 아하.
트럭 레이싱 멋진데?
가자.
이봐, 멈춰!
하하!
오! 간다! 나랑 니키는 굴삭기 운전법을 배우고 있어. 오!
내 차례야.
즐길 시간이야.
빵!
굴삭기를 고쳐보자. 그래. 고마워요.
What? Okay.
하!
No!
빠바부바. 준비 출발! 우후! Oh yeah!
대단해.
Oh yeah! 정말 큰 차야.
건축가는 높은 곳에서 일할 수 있도록 용감해야 해. 그리고 놀 시간이야.
Okay.
Oh yeah! 유후!
내 차례야. Oh yeah.
가수 되고 싶어? Let's go!
어? 크리스, 크리스! 이건 아기를 위한 게 아니야. 넌 아기를 위한 미끄럼틀에서 놀아야지. 널 위한 거야. 네 거야.
안 돼, 내 피자야. 이건 너한테 너무 커. 냠냠. 네 거야 먹어. 부릉부릉.
기타?
응.
넌 너무 작아. 크리스티안, 그 기타엔 네가 너무 작아. 이제 네 시간이야. <laughs> 야! 이봐 크리스, 내 장난감이야. 넌 이 장난감엔 너무 작아. 그래.
No! 안 돼.
네 키를 재봐.
오케이. 와, 멋지다.
블라디.
즐길 시간이야.
안 돼, 안 돼. 크리스티안, 그건 vlad 거야. 넌 다른 장난감이 필요해. 아, 그래? 그렇지.
예, 예.
What?
응, 그래. 나 게임하잖아.
vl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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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lad. 줘.
알았어.
Okay.
멋져.
이건 큰 애를 위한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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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널 위한 거야, 크리스티안. 우리 함께 더 커져야 돼.
어? 나도 더 자라야겠다.
No!
킬러 로봇과 티라노가 아침 식사를 망칠 땐 누굴 불러야 하지?
슈퍼블라드와 니키토이야.
주로의 블라드와 niki 슈퍼히어로에 들어있는 20가지 서프라이즈로 하루를 구하세요. 영웅으로 변신하고 지도를 스크래치하여 임무를 시작하세요.
슈퍼히어로 시간이야.
블라드와 니키의 슈퍼히어로 서두르세요. 각각은 주로에서 별도로 판매됩니다.
카뿌.